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유동입니다. 어, 이번에 올려드리는 영상은 SM6 SE 등급의 이천십육 년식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외관 흰색, 흰색인데 약간 은빛 나는, 예, 흰색 SM6 차량입니다. 어, 에스엠식스가 원래 흰색 차량이 이색이에요. 어, 보시면 흰색인데 가만히 보시면 약간 은빛 또는 미색, 미색이라고 해야 되죠. 미색 분위기가 펄펄 나는 에스엠식스입니다. 음, 주행거리가 이제 좀 짧죠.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뭐 많은 편은 아니고 이 정도면 훌륭한 편이고, 어, 외관도 보시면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워낙 에스엠식스가 이쁘게 나왔어요. 이런 라인 같은 것들이 좀 이쁘게 나왔고요. SE 등급이라, 어, 가격은 좀 저렴하고요. 뭐 엘이 등급보다는 옵션이 좀 떨어지는데 그래도, 어, 차량 운행하는데 필요한 옵션들 괜찮은 게 있어서 일일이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서 여러분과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본네트 뭐 깨끗하고요. 뭐 찍히거나 그런 것 없고요. 외관 같은 것도 네, 많이 좀 괜찮죠? 괜찮아요. 어, 타이어도 네, 뭐 당장 뭐 교환할 만한 그 정도의 수준은 아니고요. 휠은 깨끗하네요. 휠 이쪽 휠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램프 깨진 것 없고요. 전면 썬팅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면 썬팅 되어 있지 않고요. 보시면 네, 스마트 키가 저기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볼게요. 이제 앞에도 이렇게 보고 뒤에 타이어 휠도 한번 보시고, 네, 타이어는 이 정도. 타이어 뭐 당장 뭐 교환할 정도는 아니니까 한번 쭉 보시고요. 네, 차가 지나가네요. <laughs> 무시하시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 네, 저쪽에서도 보시면 이 라인이 이뻐요. 개인적으로 에스엠식스는 정말 이 라인 정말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의 메리트는 S-Link예요. 이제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S-Link가 있어서 네, 넓은 화면 이런 것도 좀 괜찮고요. 자, 그리고 여기 예, 카메라 저기 달려 있고요. 램프 다 잘 들어오고 이쪽 면에서도 한번 볼게요. 또 휠, 우리가 뭐 많이 보죠. 휠, 휠 같은 것도 깨끗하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어, 많은 분들이 가격을 궁금해 하시는데 가격은 제가 이제 어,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천오백오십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하고요. 근데 똑같은 차량이 한 두 대 더 들어왔어요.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있고요. 저쪽 편에도 하나 더 서 있죠, 안쪽에.
저 안쪽에 요것도 하나 똑같은 거 서 있고, 요거는 이 산타페는 그때 많이 들어왔던 산타페 이제 두 대 남았어요. 두 대 남은 것 중에 하나고요. 옵션들 보면 얘는 그 휀다, 아, 사고 먼저 알려드릴까요? 사고 뭐 숨길 건 없으니까 이제 본네트가 교환됐고요. 그리고 이쪽 휀다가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큰 사고는 아니고요. 뭐 그냥 단순 교환이니까 뭐 타시는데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얘가 제일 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무사고 차량들은 천육백오십, 네, 좀 더, 좀 더 받고 있죠. 네, 천육백오십 정도에 판매하고 있어요. 뒤에 모양은 이렇습니다. 예, 쭉 보시고요. 가죽 상태도 뭐 나쁘진 않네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창문을 한번 내려볼게요. 창문 네, 뒤에도 한번, 네, 내리면 네, 이렇게 나오고요. 그런 의미에서 전동 시트 여기 붙어 있어요. 전동 시트 여기 움직이면 뭐 전동까지, 에스이 등급이라고 아주 없는 게 아니라 전동, 스마트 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오토 라이트, 여기 오토 써 있죠. 네, 오토 라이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 음, 세대가 전부 다 비슷비슷해요. 아, 시끄러우니까 끌게요. 세대가 전부 다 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짜리. 그리고 검정색 십칠 년식도 하나 들어올 건데 이제 그것도 제가 영상 나중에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똑같은 흰색으로는 요 세대가, 어, 다 들어와 있는 거고요. 보면 얘가 전자파킹이 여기 붙어 있어요. 전자파킹. 그리고 요거는, 어, cruise control. Cruise control이 에스엠 같은 경우는 여기 붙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나머지 오디오 조절하는 거나 그런 것들은 여기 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여기는 크루즈 컨트롤 조절하는 것들이 다 여기 있습니다. 이 차량의 매력은 이거예요. S-Link. 일반적으로 S-Link를 많이 안 넣어요. 비싸서 잘 안 넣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S-Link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좀 많이 넓죠? 그래도 여기 내비게이션 누르면 내비게이션이 정말 크게 나와요. <laughs> 이만하게 나와요. 정말 크게 나오죠? 네, 그래서 멋있어요. 네, 이런 것들이 좀 괜찮고요. 에어컨은 뭐, 예, 듀얼 에어컨 똑같은 거 나오고 프론트 에어컨도 있고 열선 시트는 여기 있습니다. 통풍은 없어요. 통풍은 없는 그냥 에스이 등급이기 때문에 통풍 없고요. 그리고 재밌는 건 오토 스탑이 지원을 합니다. 오토 스탑. 가솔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오토 스탑을 지원을 해요. 그래서 조건이 맞으면 브레이크 잡았을 때 자동으로, 예, 시동이 꺼지고 켜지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 파킹으로 가게 되면 저기 보면은 이쪽 끝에 보면은, 예, 사이드 브레이크가 잡혀요. 그래서 간혹 이제 많은 분들이 저걸 어떻게 풀어요 하고 막 찾아요. 이걸, 요걸 내려도 돼요. 이걸 내려도 뭐 잡히거나 하면은 이제 다시 잡거나 이걸 내려도 됩니다. 그죠? 이걸 내리면은 다시 저기 없어지기는 해요. 근데 잡혀 있는 상태에서 그 드라이브를 놓고요. 드라이브 놓고 브레이크 떼면은 주차 브레이크가 작동 중입니다 하고 저게 돼 있잖아요. 근데 악셀